아, 커피 한잔 합니다. 아, 오늘 목욕하는 날인가 봐. 어쭈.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이고! 어떡하나? 고양이 밥 줄까? 아유! 아빠 아파. 목욕하고 오면은 추워서 밥 못 주는데? 지금 밥 줄까? 지금 몇 시야? 3시 40분? 맞나? 아닌가? 4시인가? 아이, 안 보여. 아, 이불 또 다 끄집어 내리고, 씨. 돌망이도 올라왔어요? 아, 목욕하기 싫은데, 오늘은. 또 한쪽 발을 올렸네, 이렇게. 돌망이. 너는 왜 그러냐, 맨날. 한쪽 발을 올리는 이유가 뭐야? 여기만 줄까, 그냥? 뒤만? 저기 이따가 나중에 주고. 아, 귀찮아. 아, 이렇게 봐봐. 창문 좀 열어볼게. 날씨가 따뜻한가 봐. 얼음이 다 녹았어. 아니, 안 녹았구나. 고양이들은 하나도 안 왔는데? 아! 아이고. 어다리야. 아, 어이 삼총사. 이제는 왜 아빠 편하게 자기 안 둬? 고양이 오는 소리 났어? 예쁜이, 똘망이, 사랑이.
삼총사, 엄마 어디 갔어? 어디 갔다 와, 복순아? 어휴, 사총사 됐네? 어떻게 해야 되나? 고양이 밥도 줘야 되나? 하... 아유, 아유, 다리야. 아유. 4시 반인데 고양이 밥도 안 줬는데 목욕도 아직 안 왔어. 목욕하고 밥 주려고 이러고 있는데. 아이씨, 어떻게 된 거야? 아니야, 아니야, 저리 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하나도 안 먹었는데? 아! 아야, 아, 오늘. 아, 정신없는데? 이거 뭐야? 사료 하나도 안 먹었는데? 이거는 다 먹고.
아, 저리 가봐. 이거랑 통조림은 다 먹었는데 사료는 입도 안 됐어. 목욕인지 오나? 아, 목욕 기다리다 아무것도 못했네. 아유. 아유. 뭐 오면 온다 안 오면 안 온다 연락을 해주는데 연락도 없이 아무것도 못하고 있네. 아, 진짜. 차 소리가 들리긴 들린다. 일단 여기 주면은 노랑이든 얼룩이든 다 일로 오긴 오니까 일단 여기는 주는 걸로 하고.
이 사람들 어떻게 된 거야? 아, 추워. 아, 목욕하기 싫다, 와도. 어? 애들 다 들어온 거 보니까 안 왔네? 목욕 갔다 오니까 이 난리를 쳐놨습니다. 어떻게 이걸 안 훔쳐 먹었네? 안에 캔이 있으니까 냄새 맡고 캔 꺼내려고. 얘들아! 사랑이 이리 와. 예쁘니. 아, 목욕하고 왔는데 해가 졌습니다. 근데 목욕하러 나갔는데 요 담은 다 넘어졌으니까 요 꺾어지는 부분에 고양이 한 마리가 아저씨 목소리가 낯익으니까 머리를 쏙 빼고 쳐다봐서 안녕 했는데 와, 다 먹었네. 소시지, 아이, 통조림. 그새 다 먹었네. 지금 저 앞에는 밥을 안 준 상태입니다. 아, 오늘은 건너뛰게요. 다 여기 와서 먹으라고. 머리가 젖어 있어서 나가면 감기 걸릴 것 같아서. 왜 그래?
사랑아, 이리 와, 이쪽으로 와. 그럼 이쪽으로 와. 아이씨. 아유, 여기 아빠 입 핥지 말라고. 쥐 먹었잖아. 오도독 오도독. 아, 왜? 뭐 시켜 먹었으면 좋겠지, 아빠. <laughs> 아빠도 뭐 시켜 먹고 싶은데 안 시켜봐서 못 시켜. <laughs> 내일이나 <clears throat> 돼서 족발 하나 시켜 먹을까? 전화번호 아는 데가 거기밖에 없는데. 아니면 수육? 수육을 먹으려면 고기만 사면 되긴 되는데 수육이랑 싸먹을 뭐가 있어야지. 하여간 오늘은 아! 아이고 새끼야, 너 무겁다니까. 이제 내려가. 이거 네 개 있네. 하나. 복순아, 복순아, 이리 와. 하나 더 줄게. 응. <laughs> 자기는 두 개 준다는 거 알아가지고 하나 주니까 힐끗 쳐다봐. 아, 밥을 먹어야 되는데. 아, 반찬이 아무것도 없는데. 아, 하루에 한 번 먹는데 이것도 맨날 먹을 때마다 고민이야. 세 번을 어떻게 먹어? <laughs> 아, 국물 없으면 밥을 못 먹는데 없으니까 또 그냥 먹게 되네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겨줄게. 아빠가 밥 이렇게 많이 못 먹어. 멸치에다 비벼줄게. 오늘도 날씨가 추운가 내 놈이 다 올라와 있습니다. 복순이, 사랑이, 똘망이, 저쪽이 예쁜이. 근데 춥다. 추워. 나 이불 이렇게 다리를 덮고 있는데도 다리가 시렵다. 무릎이 시렵네. 니들도 죽겠지. 고양이는 어떡하냐 그럼? 아, 얼룩이가 여기 와서 자는 바람에. 근데 저쪽에서 저 방석 위에서 누가 자는 거지? 굉장히 궁금하네. 노랑이는 자기 집에 들어가서 자는 거 알고. 다른 놈들이 와서 또 자나 봐. 아무나 와서 자면 꽉 차게 자면 좋겠다. 빈집 없이. 아, 배불러. 아, 아직 밥을 아주 조금 먹어도 한참을 배부릅니다. 몇 시간 지나야 꺼지죠. 계속 고양이들 왔다 갔다 해. 나도 들려. 너만 들리는 게 아니라.